할렐루야. 4월 12일 화요일 원포인트 QT 시간에 함께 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아멘. 이 시간 가룟 유다에게 주신 기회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우리는 항상 화요일 날은 뭘 하는 날인지 아시나요? 우리 중보자들이 모여서 화요일 10시 15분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는 복된 날입니다. 정말 인생을 살면서 일주일 가운데 이렇게 교회가 공동체가 함께 공식적으로 이렇게 기도와 전도를 하는 날, 여러분도 소외자가 되지 마시고 소중한 시간을 주님께 올림으로 천국의 상을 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고난주간 두 번째 날에 오늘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0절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소위 빌라도의 세력, 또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의 세력, 당대에 그를 죽이는 율법의 세력에 잡히는 그 과정을 설명해주고 있어요. 자, 중요한 것은 여기 그 과정 속에 21절에 주님이 이런 예고를 했다는 거죠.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이 말씀이 뭡니까? 우리 어제 묵상했던 말씀 중에 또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12제자 가운데 하나가, 이렇게 이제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우게 돼요.
물론 예수님이 12 제자를 잘못 택했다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많은 제자 중에 분명히 믿지 않는 자가 있다. 천국에는 하나님의 교회에도 심지어 이런 표현을 씁니다. 알곡과 죽정이가 있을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보셔야 돼요. 나는 교회를 믿는가? 아니면 사람을 좋아서 믿는가? 아니면 권력을 믿는가? 아니면 정말 모든 상황 가운데 구원주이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가? 가룟 유다는 일도 하고 사역도 했지만은 그러나 사실상 예수를 주로 믿지 않는 자죠. 그래서 사단이 그에게 와서 마음에 예수를 팔 생각을 넣어 주었고 오늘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참 이게 믿음의 세계에서는 모든 믿음은 모든 자의 것이 아니다 하는 말은 우리가 심지어 가정에서도 적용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나면 화들짝 놀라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점검해 보셔야 돼요. 너 예수님 믿니? 여보, 당신 예수 믿어? 아버지, 구원주가 예수님인 걸 온전히 믿으세요? 라고 물어야 돼요. 네? 제가 예전에 어느 교회에서 세례를 베풀기 위해서 1대1 상담을 하는데 하나하나 질문이 들어갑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을 위해 죽으신 걸 믿으시나요? 오늘 십자가를 믿으시나요? 용서함, 속죄함을 믿으시나요? 굉장히 귀부인인데 얼굴이 점점 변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질문 좀 왔나요? 괴로워합니다. 죄송해요. 내가 이걸 못 받겠어요. 하고 황급히 자리를 떠서 나간 그분을 제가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가 이것은 사람의 혈정으로나 육으로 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난 선물이에요. 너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그래서 믿음은 모든 자의 것이 아니지만 그러나 이 믿지 않는 세상 속에 이 성중에도 내 백성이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 22절에서 25절 말씀 보면 바로 그 사람이 누군가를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께 막 두렵고 때로는 떨림을 가지고 묻습니다. 24절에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주여 누구니까 하고 또 한 번 질문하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25절에 뭐라고 합니까? 26절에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여기는 두 가지가 있어요. 구체적으로 떡을 한 조각을 적셨다 하는 말은 시편 41편 9절의 말씀대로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하는 성경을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행위예요. 유월절에 주님이 죽으신 것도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것도 다 주님이 구체적으로 이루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철저한 하나님의 설계와 섭리 속에 이루어지고 하나님만의 독자적인 계획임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어요. 인간이 여러분 우연적으로 슈바이처가 말한 것처럼 역사의 거대한 수레바퀴에 예수님이 깔려 돌아가신 게 아니에요. 우연과 아주 불운의 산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전능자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자 자녀들을 위한 위대한 선물을 섭리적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떡을 한 조각 해서 포도주에 찍어서 주는데 그 사람에게는 너를 돌아보고 회개할 기회를 최후까지 주는 주님의 긍휼이에요. 부끄러움을 드러내거나 수치를 드러내기 위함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아직 잘 몰라요. 그러고 보니까 부끄러움을 드러내는 목적이 아니에요. 본인에게 너 이미 귀신이 들어갔는데 빨리 의지적으로 결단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면 좋겠다 하는 예수님이 인간적으로 가룟 유다의 인생을 보면서 너무 안타까워 주시는 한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27절에 보니까 조각을 받은 후에 라고 했으면 그가 결단하여 회개하면 구원인데 사단이 그 속에 아니요, 조금도 마음을 바꾸지 않고 그는 은 30과 예수를 팔아버리고 정치적으로 유리한 고지로 버스를 갈아타는 걸로 확정하였더라 하는 아주 소탐대실이요, 눈에 보이는 아간처럼 황금과 물욕에 눈이 어두워 하나님의 큰 구원 역사를 배신했더라 하는 것과 같은 얘기죠. 우리가 성경에서 여러분 배신자의 최후를 압니다. 압살롬의 최후를 알아요. 오늘 우리가 아히도벨의 최후를 알아요. 오늘 다윗도 그것을 통해서 아파하지만은 그 배신자는 하나님이 또 심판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지 말아야 할 아주 중요한 한 가지 대목 중에 하나가 상대방 아니면 당신 회사의 상사가 아무리 좀 마음에 안 들고 그렇더라도 배신 때리진 마세요. 그냥 조용히 나오시든지 아니면 권면해서 안 들면 조용히 그냥 권면하다 하면 조용히 내가 빠지든지 하세요. 굳이 상처 주고 배신 때리고 정의를 행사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 권위와 질서에 대해서 하나님은 굉장히 예민하게 보시고 하나님이 세우신 제자들 가운데 그랬을 때에 예수께서 27절에 보세요. 유다에게 이르시되 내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자, 이 부분에서는 여러분 뭡니까? 이제는 나도 너를 포기했다 뭐 이런 뜻도 있겠지만 가룟 유다에게 준 기회가 회개할 기회로 삼지 않고 죄악의 기회로 삼았을 때 그 책임이 전적으로 가룟 유다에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에게 명령한 거예요. 속히 하라 할 때 이 말씀 무슨 뜻인지 모르죠? 돈꽤 맡았기 때문에 쓸 물건을 사라 하는지 가난한 자에게 주라 하는지 몰랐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미 가룟 유다는 자기도 모르게 사단의 손에 얽매여서 30절에 유다가 그 조각을 먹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이렇게 말해서 성경의 모든 지명과 시간과 계절은 하나님의 말씀을 돕는 하나의 그 세트장과 같습니다. 오늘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할 때 이때 그는 예수님을 팔러 배반하러 나간 건데 밤속으로 빠져버린 존재임을 알 수 있어요. 빛이신 주님 곁에 있지만 빛을 알지 못하니 위기의 순간에는 어둠의 미끼에 낚여서 그 밤에 영원한 사망의 밤을 향하여 달려가는 무리들.
교회가 마을에 있지만 그 교회 안에 있는 그리스도는 보지 못하고 시끄러운 것만 보고 인간의 모습 행태만 보고 거기가 진리가 아닌 줄 알고 세상의 밤으로 달려가는 무리들. 오늘 그 옆에 복음을 전하는 가장 귀한 가족이 옆에 있지만 그 속에 생명이 비치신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하고 여전히 마지막 결정의 순간에 오히려 조롱하며 어둠의 밤으로 달려간 무리들, 구원이 없는 세상의 불나방 같은 무리들입니다. 오늘 이 무리 가운데서 진리, 빛, 은혜를 깨닫고 빛의 자녀로 서는 것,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요. 오늘도 빛 되신 주님을 놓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친근히 하십시오. 끝까지 사랑하신 주님을 끝까지 붙잡으십시오. 이것이 생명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환경과 여건과 상황이 많이 변해도 끝까지 믿음으로 최후 승리하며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